오늘 낮 동안에도 평년보다 높은 기온은 계속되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 29도, 동두천 30도로 예상되면서 어제처럼 덥게 느껴지는 곳이 많겠는데요. 다만 동해안은 동풍이 계속 유입되면서 당분간 저온 현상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지역 분들은 농작물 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구름 영상 보시면 현재 전국에는 대체로 구름 없이 맑은데요. 다만 오늘 아침까지 충남 서해안과 내륙지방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발해만에서 점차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강원도 영동지방은 늦은 오후에 구름 많아지겠고요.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 일부 지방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메마른 날씨를 보이는 곳이 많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과 전주, 광주 29도, 대구 28도로 낮 동안에 덥겠는데요. 다만 강릉 20도로 평년보다 낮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오늘 전해상에는 물결이 0.5에서 2m로 이는 가운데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많으니까요. 항해하시는 선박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동해안 지방은 흐리고 강원도 영동 지방에는 낮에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5mm 미만으로 비의 양은 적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